드디어 한니발이 라이징 했습니다.
어, 그때 일어났나요?
네.
<laughs>
와, 그 유명한 분을 이제 만나는 거예요?
네.
전 이름만 들었지 도대체 뭘 한 사람인지 잘 몰라요. <laughs>
한니발에 대해서 지난번에 살짝 이야기를 했어요.
네.
음.
한니발 아버지가 있었고 한니발 아버지의 사위가 일구었어요.
사위.
그러니까 한니발 아버지가 중간에 전사하시고 그리고 그 사위가 그 다음에 한 칠, 팔 년을 쭉 이끌면서 스페인 남부 쪽을 거의 정리를 해나가다가
네. 네.
음.
시종한테 암살당합니다.
아, 오.
네, 뭐 갈리아인이라고 했던데 뭐 하여튼 그 사람한테 죽고요. 그리고 나서 한니발이 그 지역에 총독 이런
아, 저런.
네.
자리를 꿰차게 돼요.
음.
근데 그냥 계승이 원래 되는 건 아니고 본국의 허가는 받아야 된대요.
네.
음.
음.
계속 쫓아다니면서 전과도 있었고 실력이 출중했던 무장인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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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뒤에도 좀 얘기 나오겠지만 한니발이 말이 적어요. 영화 속 한니발은 말이 많죠.
음.
네.
그래서 말로 가스라이팅하며 사람을 죽이잖아요.
네네.
이 한니발은 말이 없는, 말도 없고 좀 장병들하고 관계는 굉장히 좋아요.
네.
그런데 말을 많이 하는 스타일은 아니었대요.
오히려 더 멋있는데.
아, 그걸 그러게.
이제 전쟁이 일어난 그 상황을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음.
이제 지도로 안 가져올 수 없죠.
네.
카르타헤나는 한니발 가문의 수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거기 위에 발렌시아, 바로 위에 사군툼, 그냥 발렌시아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네. 네. 네.
그 도시를 둘러싸고 이제 싸움이 났고요. 여기서 또 하나 아셔야 될 게 에브로강이라고 해서 피레네 산맥과 나란히 있는 강이 있어요.
네. 네.
음.
저 강을 기준으로 로마하고 카르타고와 협정을 맺어요.
음. 네.
요 선을 서로 넘지 말자.
네.
아.
뭐 지켜지지 않을 거지만 그래 당분간 지키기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그리고 나서 사군툼 건너편 쪽으로 마르세유가 보여요.
네.
마르세유는 로마의 동맹 도시예요.
아, 도시국가. 네네.
아.
네, 그리고 그리스인의 도시국가예요.
네.
사군툼도 그리스인 도시국가예요.
음.
음.
지금 어떤 상황이 됐냐면 일 차 포에니 전쟁 끝나고 나서 로마 바로 앞에 있는 섬 두 개, 코르시카하고 사르데냐를 기준으로 해서 동쪽, 오른쪽 편은 로마가 제해권을 완전히 장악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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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카르타고는 그 서쪽 편이라고 보시면은 거의 맞으세요.
네. 음.
그런 상태로 딱 양분이 돼 있다. 카르타고가 워낙에 해군이 강했던 나라이기 때문에 아무리 져도 썩어도 준치 아니겠습니까?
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유지는 하고 있었다라고 좀 이해하시면 되는데, 그런데 마르세유하고 사군툼은 서지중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리스인 도시국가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저들의 선택도 굉장히 중요했을 거예요. 저들은 로마 쪽에 붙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둘 다? 사군툼도?
음.
먼저 마르세유가 동맹국가가 됐고 그리고 나서 사군툼이 되는데 이게 약간 애매한 게 에브로강 기준으로 해서 상호 불가침하기로 약속을 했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전에 로마하고 사군툼이 동맹을 맺었는지 그 이후인지를 모른대요.
음.
그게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비난을 하고 싶어도 비난하기 애매한 게 도대체 언제 그랬는데 이것 때문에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나 봐요.
음,
음.
음.
그 전이라면 사실 이상하게 선을 그은 거죠.
그쵸.
Except 사군툼 했었어야 되는 거고 그 뒤면 로마가 나쁜 짓을 한 거죠.
그쵸, 그쵸. 그쵸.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불문율인데.
그쵸.
음,
일 차 포에니 전쟁이 끝나고 강화조약 자체에서 상호 동맹국 건드리지 않기로 했고 뭐 이런 조약이 있기 때문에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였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알 수가 없나 봐요. 그런데 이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그리스인들이 로마를 더 좋아했나 봐요.
아, 그러네요.
아, 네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사군툼 입장에서 봤을 때는 뒤에는 에스파니아 사람들이 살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카르타고 사람들이 오기 전까지.
네네.
이 사람들은 그 당시 기준으로 야만인이에요. 왜 야만인이라고 부르냐면 농사를 짓기보다는 좀 힘들면 그냥 약탈하는.
아, 맞네요.
음.
<laughs> 야만인 맞네.
어, 그런 걸 야만이라고 부르는 거니까
음.
네.
네네.
그런 기준으로 보면 야만족들이 옆에 있는 거잖아요.
네.
음.
누군가 그걸 정리해주면 좋지 않을까요?
음, 그렇죠.
좋죠.
그걸 카르타고가 정리하고 있었거든요.
네.
한니발 집안에서. 그러면 사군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리해주니까 고맙고 카르타고고 쎄쎄쎄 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 더 호의적일 것 같은데요. 제 입장에서도.
그렇죠.
음.
그럴 거라고 생각되는데 하나 문제가 있죠. 그리스 사람들도 그렇고 카르타 사람들도 그렇고 둘 다 무역하던 애들이에요. 이 이해 충돌이 나는 거예요.
아, 이익에서.
아, 자기 밥그릇 싸움.
맞습니다. 정확하게 밥그릇 싸움이에요.
아, 아, 네네.
이게 나중에 끝나고 나서 카르타고가 없어지거든요.
네.
삼 차까지 간 다음 없어져요. 그리고 나서 그리스인들이 누구랑 싸우냐면 유대인이랑 싸워요.
음,
음, 아, 진짜 밥그릇 싸움 맞네.
유대인, 맞아요.
음, 네.
유대인도 무역을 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네.
음,
그렇게 또 붙어요.
아,
음,
이건 동지중해의 그리스 쪽, 터키 쪽 얘기라서 지금 안 보이는 것뿐이에요.
네.
음,
서지중해에선 카르타고하고 그리스가 서로 계속 무역 분쟁이 있을 수밖에 없었다.
네.
음,
미중처럼.
네.
음, 네네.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 상태에서 사군툼에서 무슨 일이 생겼냐면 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 카르타고 사람들도 안에 있었던 거예요.
아, 그 안, 도시 안에? 네네.
네, 뭐 섞여 살았겠죠.
음,
그쵸, 그쵸.
그리스 사람들이 카르타고 사람들을 죽입니다. 이건 집단 린치라고 보는 게 좀 더 맞을 거예요.
음, 음,
그럼 카르타고 입장에서 봤을 땐 가만히 두면
음,
뭐, 만만해 보이죠.
그렇죠. 뭔가 조치를
음,
네.
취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는 맞아요.
맞죠. 네.
음,
그래서 한니발이 나섭니다.
어, 직접 나서는군요.
나서서 전쟁이 들어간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겨요. 로마 입장에서 봤을 땐 사군툼이 동맹 국가잖아요.
네.
왜 동맹 국가 건드려?
그쵸.
음.
한니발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만약 협정 뒤의 상황이라면 아니 우리 영토 안에 있어. 네가 뭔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또 있기, 네, 그럴 수 있죠.
명분까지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러네요.
네.
싸우기 좋죠.
음.
싸워야 될까요?
해야겠죠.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싸워요.
안 싸우기 애매한.
애매한 상황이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잘잘못 따지기보다는 그냥 터질 게 터졌다
음. 음.
그쵸.
라고 보는 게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네.
이 상황에 카르타고는 어쨌느냐? 에스파냐 쪽이 계속 한니발에 의해서 정리가 되고 있었던 거잖아요.
네.
음.
그러면 돈이 더 생길까 안 생길까요? 전리품도 있고 그리고 세금도.
음. 아, 세금이 늘어나니까?
음.
네, 세금이 늘어나니까 좋아요.
음.
아,
그러니까 카르타고는 부유한 상태가 계속 커지고 있는 거예요.
네.
음.
로마는 어땠을까? 서쪽 코르시카하고 사르데니아 완전히 정복했기 때문에 그쪽 끝났어.
네.
시칠리아 됐어.
네.
그리고 동해안.
아, 네네.
동해안도 해적들이 많았는데 정리 끝났어.
네.
남은 거는 북쪽.
네.
음.
북쪽에 갈리아 애들이 살고 있었고 얘네들도 흔히 얘기하는 야만족이에요.
음.
음,
농사를 짓기는 하나 기술이 좀 떨어지고 좀 농사가 흉작이다 이러면은 그냥 내려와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걸 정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정리 작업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네.
음.
여기선 로마 입장에서 정리, 갈리아 입장에서 봤을 때는 복속을 당하고 있는
네.
아, 그쵸.
상황인 거죠.
<laughs>
네네.
그게 계속 일어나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음.
네.
그러니까 로마 입장에서는 약간 고민된 거예요. 이거를 지금 한니발, 한니발이 그만큼 잘 싸운 사람인지 몰랐어요. 근데 카르타고는 이겨봤어요.
그쵸.
음.
전쟁을 해도 될 거란 생각을 안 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쵸.
음.
그런데 바로 북쪽에 갈리아 애들이 있고 얘네들이 끝나질 않아서 정리가.
네.
아.
그런 상태에서 카르타고랑 싸워?
아, 그러면 갈리아도 내려오고 뭐 이럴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급, 맞아요.
신경 쓸 게 많아지는. 음,
네네.
급하지 않아.
음,
맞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고민에 빠지면서 외교로 해결하려고 했던 흔적들이 많이 보인다는 거는 로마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동일하게 얘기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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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군툼을 둘러싸고 있는 한니발한테 가서 너 이러면 안 되지?
음.
라고도 하고 본국에 가서 야 네가 한니발 좀 말려봐 라는 얘기를 계속해요.
음. 네.
어.
그런데 안 들어주죠.
안 먹혀.
네. 그래서 싸우는구나.
<laughs> 네, 안 들어주고 사군툼을 한 팔 개월 에워싸고 있다가 정복을 한대요.
네네.
그림이 보이시죠?
네.
저게 사군툼 최후의 날입니다.
음.
아,
굉장히 격렬하게 버텼나 봐요.
음, 네.
아마 지면은 끝장이라고 생각을 했던가 봐요. 사군툼에 있던 사람들도.
네.
어.
안 그랬으면 쉽게 항복을 했겠죠.
음.
아, 그쵸. 그럼 문 열어주고.
음.
맞아요.
음,
왜냐하면 쟤네들은 무역만 하면 되고 누가 주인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애들인데
그쵸.
음.
저렇게 격렬하게 싸워? 마지막에 어떻게 되느냐 하면 협상을 해보자라는 얘기가 잠깐 있었어요.
네.
그랬더니 한니발이 어, 네가 입고 있는 옷 좋은 옷 한 번씩만 입고 나가.
음.
이렇게 된 거예요.
거기도 약간 강경파구나.
음.
네. 그러니까 다 나가서 딴 데 도시 짓고 살아.
음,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음.
네.
아.
그냥 사군툼 쪽에서 이거는 우리를 완전히 끝장내려는 건가 보다.
음.
아, 그래 저렇게 처절하게 싸웠구나.
예. 그래서 거의 다 죽고 살아남은 사람들도 다 노예화됐다고 합니다.
네.
저런, 저런.
그러니까 사군툼 전쟁은 아주 나쁜 결말이 난 거예요.
네.
음.
그런 상태에서 로마는 아직 도와준 적도 없고 그렇다고 전쟁 선포도 한 적이 없는 상태예요.
네. 없죠.
음.
네.
그리고 나서 한니발은 뭐 끝났잖아요.
네.
음.
그래서 카르타헤나로 돌아갑니다.
오,
끝났잖아요.
끝났죠.
아, 아, 네네네.
뭐, 이제 명분이 없어지긴 했죠.
음.
그렇죠. 더 이상 할 게 없으니까 돌아간 거예요.
네.
네.
로마가 이거는 동맹국이 무너졌는데 가만히 있으면 다른 동맹국들하고의 관계의 문제이기 때문에
다른 동맹, 음, 맞아요.
음.
일단 선전포고를 해.
아.
옛날에도 이랬거든요.
네네.
일단 하는 거지.
음.
액션만 일단 취하고.
일단, 일단 취한 거예요.
음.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야기가 전개가 돼요.
음.
앞에서도 제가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얘기를 좀 드렸었어요.
네.
비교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번 비교를 좀 해볼까 해요. 먼저 일 차 대전이 끝나고 대공황이 왔죠.
네.
그리고 나서 독일은 그 공황을 어떻게 해결했느냐 하면 비스스해요. 미국이 후버댐을 짓고
네. 네.
음.
뉴딜 정책
네.
네.
뭐 이런 거. 독일도 비슷한 걸 해요.
음.
산업을 키워요.
네.
근데 돈이 있을까요?
없죠.
없지 않나요?
미, 그렇죠.
배상금이.
그것도 계속 나가고 있고.
네.
네네.
미국은 그나마 일 차 대전 때 유럽에서 좀 번 게 있잖아요.
그쵸.
음.
그나마 있는데 독일은 없단 말이에요.
네.
배상금도 내고.
네.
음.
어떻게 했느냐. 매포어음이라는 거를 발행하도록 해요.
음.
기업들이 무언가를 할 때 돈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어음을 발행하면 돈이 들어오고 그 돈으로 월급을 주고 재료를 사게.
그쵸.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음.
네.
근데 기업은 돈이 어디 있어요?
기업도 없지 않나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정부에서 보증을 서요.
음.
그래서 triple A를 만들어주는 거죠.
아,
음.
이런 거 사면 안 됩니다.
아, 왜?
<laughs> 음.
<laughs> 아, 까딱하면 날아갈 수 있죠. 네. <laughs> 네.
근데 이게 굉장히 작동을 했어요.
음.
그래서 계속 돌릴 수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히틀러가 인기가 좋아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아, 경제를 부흥시켰으니까.
아.
맞아요.
아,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네.
그런데 미국과 독일이 달랐던 점이 있어요. 미국은 생산에 관계된, 다시 얘기해서 후버댐을 지으면 전기가 나오고 라스베가스가 만들어지고 이런 식이거든요.
네.
음.
그럼 계속 경제가 이렇게 선순환하면서 뭐가 뭘 낳고 뭐가 뭘 낳고 이렇게 돼버리는 거잖아요.
네. 그쵸. 네.
근데 독일은 어디다 돈을 쏟아부었냐면 전쟁 물자에다 돈을 쏟아부었어요.
음.
이게 뭘 나을 게 없네?
그쵸, 그쵸. 음.
근데 어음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갸우뚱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쵸.
저걸 만들어냈던 독일의 직책은 모르겠는데 재무장관 정도 됐던 사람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 사람이 여기서 더 가면 안 된다 라고 히틀러한테 얘기를 했죠.
어, 충언을 했군요.
충원하면 어떻게 됩니까?
<laughs> 죽인다.
잘리죠.
<laughs>
미움을 받죠. 네.
<laughs> 네, 잘립니다.
<laughs>
자, 지금 독일 상태는 뭐다? 돈이 없는 상태예요.
네, 돈이 없는 상태.
음.
뭐는 많다?
어음은 많죠.
그렇죠.
음.
또 하나 많죠. 무기가 많죠.
전쟁 물자?
그렇죠.
음,
음.
물자가 넘치는 거예요. 이제
네.
음.
전쟁을 할 때가 된 거예요.
아하.
독일 입장에서 봤을 땐 돈이 필요하잖아요.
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정복하자. 그리고 삥 뜯어오자. 그리고
음.
음.
메꾸자.
음.
자, 이게 카르타고하고 좀 달라요.
음.
카르타고는 돈이 많았어.
아, 네.
음.
근데 얘는 돈이 없었어.
돈이 없죠.
그러니까 비교를 하는 데는 무리가 좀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제 위에 지도 하나 보여드리고 있는데 German Empire 있는 데가 프로이센, 그러니까 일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던 그 지역이라고 보는데 사실은 옆에 보면 German Empire가 폴란드를 기준으로 잘려 있죠.
네. 아, 네. 네네. 네.
저기까지가 사실은 다 프로이센 땅이었어요.
아,
그런데 일 차 대전이 끝나고 징벌적으로 폴란드가 저 지역을 먹어버린 거예요.
아하.
그럼 폴란드에 대해서 악감정이 있다 없다?
있죠.
있는 데다 땅도 끊어져 있죠.
딱, 네.
이러면 안 되죠.
네, 그러네.
그쵸.
네네.
폴란드가 조 사이로 해서 돈을 좀 벌고 있었어요.
아.
아, 저희가 약간 노다지 땅인가요?
<laughs>
일종의 그런 거죠. 그리고 뭔가 물자가 왔다 갔다 하니까.
아, 아,
네네. 아, 통행세네, 뭐 이렇게.
뭐 이런 거죠.
<laughs> 아, 네.
아, 네.
돈을 벌고 있었던 거예요.
음.
독일 입장에서 봤을 땐 시비 걸기가 좋은 거야. 이거 원래 우리 땅이었는데?
음,
음.
우리 끊어져 있으니까 저기 단지라는 지역이 보이는데 저 지역 줘.
네. 어,
음.
장기 임차 형태로 할까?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폴란드 입장에서 이게 말이 돼?
음.
우리 지디피 얼만데 이게?
음, 음.
당연히 그렇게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독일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럼 싸, 어, 그럼 싸우자.
쳐들어갑니다. 맞아요.
<laughs>
음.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베르사유 조약이 뭐냐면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서로 동맹을 건드리지 말고 독일은 무장하지 말고 뭐 이런 것들이었어요.
음.
음, 네네.
그거를 히틀러가 삼십삼 년에 파기해버렸어요.
음.
어, 네.
음.
그리고 오스트리아하고 체코도 병합합니다.
아, 네네.
오스트리아 병합해서 생긴 그 상황을 보여주는 영화가 있죠. 사운드 오브 뮤직.
어?
거, 거기에 대령이
네.
음.
오스트리아 사람이잖아요.
아, 네네.
그런데 독일군으로 싸워야 되는 게 싫어서 산을 넘어 도망가잖아요.
아, 네네네.
음.
그게 저거예요. 그래서
음.
아,
오스트리아 병합,
음.
아, 네.
체코 병합 이런 것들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근데 저렇게 하면 영국하고 프랑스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똑같죠.
네, 똑같이.
동맹국인데
네,
네.
선전포고 해야죠.
네.
계속 미룹니다. 그런 상태에서 독일하고 소련이 사이가 안 좋아요. 히틀러는 공산당 싫어합니다.
음.
콩사탕 굉장히 싫어합니다.
어, 나도 세고 싶고.
아,
나치즘은 민족주의에 가까워요.
민족주의.
음.
근데 공산당은 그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 공산주의도 싫어하고 민주주의도 싫어해요. 나는 나야.
음. 음.
제삼의 그거구나.
뭐 그런 느낌. 그래 제삼 제국인가?
음.
아, 그건
음.
아, <laughs> 네네네네네.
아닙니다. 사실은 일 제국, 이 제국, 삼 제국입니다.
네. 네.
네.
하여튼 그래서 소련하고 사이가 안 좋은데 독일도 생각을 한 거예요. 한꺼번에 양쪽에서 다 싸우면 못 이긴다. 그래서 소련하고 불가침 조약을 맺습니다.
음. 음.
어, 그래도 똑똑은 하네요.
그럼요. 그래서 폴란드를 나눠 먹습니다.
소련하고?
음.
네, 그래서 양쪽에서 같이 침공해요.
아, 네.
그래서 반은 소련이 가져가고 반은 독일이 가져가요.
아. 아.
그쪽 그룹 머리가 <laughs> 좋네.
아주 좋아요.
아.
그 바로 전에 영국하고 폴란드가 상호 원조조약을 다시 얘기해서 동맹을 맺는 거예요.
음.
네.
사군툼하고 저런 관계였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네.
음.
그런 상태에서 폴란드를 쳐들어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동맹국을 쳐들어갔으니 영국, 프랑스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해야죠.
선전포고를 해야 되죠.
네.
선전포고 했어. 곧장 쳐들어갔다 아니다?
아니죠.
역시 아닙니다.
네.
음.
왜 그랬을까요?
당장 싸우기에는 서- 리스크가 크니까?
맞습니다.
음, 음.
음.
왜냐하면 일 차 대전 때 너무 피를 흘렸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싸우기 싫은 거야.
음.
이거는 카르타고와 로마도 비슷한 상황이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좀 들기는 해요.
그랬을 것 같아요.
음.
네.
몇 년을 싸웠는데 또 싸워야 돼?
맞아요.
네.
음.
근데 선전포고를 했을 때 카르타고에 있는 한논이라고 평화파가 했던 이야기예요.
네.
성품이 격렬한 그 젊은이가 바르카스 가문에 속해 있다는 것이 이중으로 위험하다. 로마의 동맹도시 사군토를, 사군툼, 사군토 같은 겁니다.
네.
를 공격하는 것은 또다시 로마의 전쟁으로 이어질 것 같은 예감이 든다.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은 한니발에게 사군토에서 손을 떼라고 명령하는 것이다.
오.
음.
전쟁이 싫었던 사람이에요.
네.
음.
이 사람은 그냥 농사 열심히 지어서 먹고 살면 되지 왜 또 싸우는데 이랬던 사람인 거예요.
음.
네.
그러게요.
아, 옆에 있는 사군토입니다. 일 차 대전이 참호전이었다는 거 아시죠?
네.
네.
영화
일구일칠.
네.
천구백십칠
네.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 독일이 밀고 들어갈 때 빠르게 밀고 들어간다고 들어갔는데 좀 늦었어요.
음.
한 템포 늦어지면서 프랑스하고 중간에서 딱
마주치는군요.
음.
마주쳐가지고 거기서 그냥 일진일퇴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저런 상황이 생긴 거예요.
음. 음.
아.
히틀러 천재다 아니다? 일부 천재인적인 면이 보인다.
네.
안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작전을 바꿉니다. 그 작전을 보기 전에 이렇게 되게 비슷해요.
네.
음.
독일 애들이 히틀러가 이걸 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로마 보이시고 그리고 저쪽에 색깔 빨간 불그스름하게 돼 있는 데들이 전부 다 카르타고 영역입니다.
네. 네.
선전포고를 했으니까 로마도 군대를 파견하고
네.
음.
한니발도 움직입니다.
네.
네.
로마가 움직일 때 어떻게 움직이느냐 하면 막바로 스페인으로 들어갈 생각이었어요.
네.
음.
한니발을 쳐야 되니까. 그리고 사군토를 다시 복구해야 되니까.
네.
네.
그래서 배를 타고 가는데 곧장 간 건 아니고요. 일단 마르세유를 먼저 들렸다가 가는 형태였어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시칠리아 쪽으로도 군대를 보냈어요.
네.
왜냐하면 카르타고에서 본토에서 넘어올 수도 있으니까.
아, 방어군 같은 거군요.
예, 두 군데 다 보낸 거예요.
네.
근데 한니발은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카르타고 본토는 안 움직였어요.
네.
한니발이 본토 쪽에도 군대를 좀 보냅니다.
아, 똑같이 생각은 했구나.
네, 올 수도 있다.
음.
보냈는데 그쪽에서는 아무 일 없었어요.
네.
음.
그리고 스페인에도 조금 남겨놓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인원을 적어놨어요. 저게 에브로강이라는 말씀드렸던 그 경계를 넘었던 인원이에요.
아, 네네네. 네.
아.
오만의 보병, 구천의 기병, 삼십칠은 코끼리.
아, 코끼리.
<laughs> 네, 이렇게 가기 시작합니다.
아.
네.
네네.
요 전에 구만이었대요, 원래.
네.
근데 그 일 분 띄워놓은 거예요.
아,
왜냐하면 에브로강을 넘을 때, 오씨, 난 스페인 벗어나는 건 약속 안 했는데.
음.
그러니까 용병이 많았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오기 싫은 애들은 빠져.
아, 음,
음.
갈 애들만 와.
음.
해서 갈 애들만 추린 거고요. 로마 쪽은 이만 사천 명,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만, 을 스페인에 보내고 또 한쪽을 시칠리아로 보냈다.
네. 실리아에
이렇게 대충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네.
네.
사실 일부는 갈리아 쪽, 아, 이태리 북부에도 살짝 남겨놨어요.
네네.
왜냐면 거기도 갈리아 애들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그쵸.
음.
이제 전쟁 준비는 됐죠.
네.
네.
이제 한니발이 어디로 오느냐가 다들 궁금했어요. 배를 타고 오지 않을까? 전통적인 해상 강국인데?
음, 음,
음.
그런데 배를 타는 흔적은 안 보여.
음,
계속 걸어와.
음.
그러다가 론강을 만나요.
네.
마르세유 옆에 있는 굉장히 큰 강입니다. 지금 제가
저기 갈릭 트레비스 가운데 뻗어나온 저건가요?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로 보면 남프랑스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거기입니다. 제가 론강 느낌 보여드리려고 마르세유 근처에 론강을 보여드린 거예요.
네.
저 강을 도하하는 장면이에요.
네.
음.
쉬워 보이나요? 저러면서 만 삼천 명을 잃어요.
아.
저게
코끼리도 몇 마리 잃고.
세상에.
한강 이거 하는 거랑 비슷해 보이는데 맞나요?
어, 맞아요.
약간 그 느낌인데요?
음.
맞아요.
음.
강이 굉장히 넓고요.
네.
저기가 봄, 여름, 가을, 겨울 늘 비슷한 수량을 유지를 하는 굉장히 큰 강이라 그래요.
어, 네.
네.
저도 론강을 직접 보진 못해서 이분은 보셨을 텐데 저는 못
음.
음.
봤습니다.
네, 봤나?
<laughs> 보셨을 거예요.
<laughs> 네.
관심 없이 보셨을 거예요.
네. 네.
라인강이나 세느가 되게 좁거든요.
네.
맞아.
저긴 되게 큰 강입니다.
음.
또 하나는 갈리아 지방이니까 거기에 부족들이 있었을 거죠.
네.
얘네들은 야만족이잖아요.
네.
누군가 오면 다 우리 공격한다고 생각하잖아요.
아, 그쵸.
음.
그러니까 적극적 방어에 나선 거예요.
어.
그래서 한니발이 넘어갈 때 피해가 컸던 거예요.
아, 네네.
아,
겨우겨우 넘으면서 만 삼천 명이 죽습니다.
음. 음.
이때까지도 로마는 한니발 어디 갔지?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직 정확한 위치를 몰랐군요.
아, 어디로 오는지 모르고.
몰랐던 거예요.
그치.
여기서 하나 또 주의사항은 프랑스에 대한 우리의 지금 고정관념이에요.
음.
넓게 펼쳐진 평원에 농사를 쫙 짓고 있는 모습이 우리의 느낌이잖아요.
네.
여기선 반지의 제왕을 떠올리셔야 됩니다.
아, 막 이렇게 협곡 있고, 늪지대 있고.
네, 늪지대 많고 나무 많고 안 보여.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얘들이 어디로 온지 몰라.
음.
그래서 중간에 한번 로마의 기병하고 한니발의 기병이 잠깐 붙은 적이 있대요.
음.
근데 뭐 큰 건 없었고 몇백 명 몇백 명 붙어가지고 뭐 로마가 이겼다고 얘기하기 좀 부끄러운 뭐 그 정도의 좀
아, 정찰대 대
음.
네, 아, 맞습니다.
정찰대. 음,
정확하게 그렇습니다.
음.
음.
그렇게 해서 정도밖에 없었지 아무 일도 없었던 거예요.
네.
이게 뭐야?
음.
론강을 건넜어?
음.
그럼 그 다음은 아, 알프스를 넘네?
음. 음.
미친놈들 <laughs> 하면서 마르세유까지 갔던
음.
네.
로마 장군이 백을 합니다.
아, 네네.
아, 네네.
근데 고민이 됐었어요. 왜냐하면 스페인을 정벌하러 갔던 거잖아요.
네.
한니발의 본거지인.
음.
네.
음.
이걸 어떻게 하지? 하다가 본인하고 일부 장교만 로마로 돌아가고
네.
음.
주력 부대는 자기 동생한테 맡기면서 스페인으로 들어가라 그래요.
음.
배로?
네.
음.
이렇게 둘로 쪼개집니다.
네.
어,
그러면서 자기만 넘어가면 군인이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로마 본국에다가 군인 새로 편성해서 보내줘.
오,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음.
오, 되게 뭐라고 그러죠? 어, 체계적인데요?
체계적이죠.
네네.
나름 굉장히 체계적입니다.
네.
네.
로마가 아주 체계성은.
음.
자, 그럼 히틀러는 어떻게 했느냐? 영화 덩케르크를 보셨습니까?
아, 네, 봤습니다.
네, 그 덩케르크 상황이 만들어져요.
네.
음.
어떻게 하느냐 하면 마지노선이 있어요. 프랑스하고 국경선에는. 그걸 못 돌파해요.
네.
음.
그러니까 벨기에 쪽으로 돈 거예요.
네.
돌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겼냐면 독일군이 양쪽으로 협공을 하는 상황이 생겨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벨기에 내에 영국군과 프랑스군이 갇혀버린 거죠.
아, 네네.
음.
삼십만이.
맞아.
음.
그러면서 그들을 빼내기 위한 작전이 덩케르크.
네.
음음.
고 작전이잖아요.
네.
지금 줄 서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음.
독일군 밀고 가는 전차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때 저게 가능했던 이유가 뭐냐면 히틀러가 예전 기억을 한 거죠. 참호전 또 가면 안 돼.
음.
빨리 가야 돼. 그래서 마약을 줍니다. 칠 일인가 동안 거의 잠을 안 잤대요.
세상에.
독일군들이.
음.
그러니까 프랑스 입장에서 봤을 때도 준비를 한다고 했으나 너무 빨리 온 거야.
너무 빨리 왔어. 음.
잠을 안 자고 왔으니.
음.
어, 얘네들 왜 이렇게 빨리 와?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포위당한 거예요.
음,
이걸 알고 있었던 거죠.
네.
한니발이 그런 전략을 쓴 거예요.
음.
뻔한 작전을 쓰면 안 돼.
다 준비한다.
음.
그렇죠.
음,
마지막으로 일 차 포에니 전쟁이 끝냈던 게 지원 병력이 오던 것이 해상에서 전멸하면서 강화조약이 들어갔던 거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걸 안 하고 싶었나 봐요.
음,
음.
그러니까 뒤통수 치자
네.
음.
라고 생각하고 뒤로 돌았다라고 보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 어떤 일이 생겼느냐 하면 알프스를 넘는 사태가 생기는 거죠.
그쵸.
음.
그래서 저기 알프스를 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대단하다.
미친 거죠.
<laughs> 네.
네, 제가 생각했을 때.
<laughs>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 볼 만한 건 해상전을 하지 않고 육로로 갔다는 뜻은 또 하나 이런 의미도 있는 것 같아요. 해상전은 어떻게 보면 제해권 장악이에요. 그러니까 세력 싸움 정도 느낌이라면 남의 땅에 들어가는 건 군대가 그렇잖아요.
네. 음.
아무리 공군이 잘 싸우고 해군이 잘 싸워도 결국 땅개들이 들어가서 깃발을 꼽아야 끝나는
아, 그쵸.
음
거잖아요.
그쵸, 그쵸.
음.
그러니까 한니발도 그 생각을 했나 봐요.
음.
로마 전멸.
음, 아예 그냥 싹, 싹을
음.
지워, 어, 맞습니다.
다, 음.
지도에서 지워.
음.
음.
이게 목표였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세상에. 음 음.
그래서 알프스를 넘습니다. 알프스를 얼마 만에 넘었느냐? 보름 걸렸다고 합니다.
음.
오, 생각보다 빨리 넘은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걸 나중에 카이사르가 나오잖아요.
네.
어, 그냥 수시로 넘어다닙니다.
음. <laughs> 세상에.
그렇군요.
네.
네, 지금 보시면 그림들을 두 개를 붙여놨어요.
네.
코끼리 떨어지는 장면 보이시죠?
아, 네네네.
음.
그리고 좁은 길 올라가는 장면 보이시죠?
네.
네네.
올라갈 때 구 일, 내려올 때 육 일인데 구월 말경부터 오르기 시작했대요.
네.
어.
진눈깨비 막 내릴 때.
아.
얼마나 추웠겠어요.
네네.
음.
그러니까 보름 동안 잠을 거의 안 잤다라고 보는 게 맞대요. 그러니까 천막을 칠 때가 저런 데 어디 있겠어요.
와. 없죠, 없죠.
네.
음.
그러니까 천막을 둘러싸고 잤고 음식이 어떤 음식이었을까?
음. 음.
춥잖아요.
네.
제가 그래서 밴드 오브 브라더스의 한 장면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저 장면을 보면 저게 벌지 전투라는 바로 전 상황인데
네. 네.
음.
그 윈터 대위가 면도를 할 때 물을 깨서 해요. 물이 다
음.
음.
얼어서
네.
음.
거의 언 거 같이 먹고 이러면서 넘었다라고 해요.
음.
코끼리는 생물이잖아요.
네.
네.
사람은 어떻게 할 수 있어.
음.
그런데 코끼리는 본능에 충실한데 추, 맞아요.
아, 두려우면 어, 춥고 두렵고.
춥지, 낭떨어지 있지 안 갈라는 거예요.
음. 음.
네.
그쵸, 그죠.
밀고 땡기고 그러니까 더 걸렸다라고 얘기해요.
음, 음.
아,
그러면 수도 없이 떨어졌대요.
음.
그러게요.
보세요. 사만 육천으로 넘기 시작했거든요.
네.
넘었더니 얼마 남았다?
이만 육천.
음.
반이.
음. 음.
네, 물론 중간에 알프스에 살고 있던 그 민족들도 계속 공격을 해요. 물론
아, 네네.
음.
보내준 애들도 있지만
음.
아,
스위스 용병 유명한 거 아시죠?
네네.
네.
걔네들이 가만히 있었겠냐는 거예요.
음.
쟤네도 우리 공격하러 오는 거야
음.
음,
라고 생각하고 공격하던 애들도 있었고 뭐 따뜻한 거 주는 애들도 있었고 하여튼 그러면서 이만 명이 죽어요.
음.
계산을 했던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알 수 없죠.
음.
그쵸. 본인만 알겠죠.
네.
구만이었거든요.
네.
음.
남겨놓고 어쩌고저쩌고 하다 이만 육천이 됐어요.
음.
네.
저도 계산을 했던 걸까?
아닐 것 같은데요.
아닐 것 같아. 맞아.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laughs> 음, 네.
근데 지금 플러스 일만이 있죠.
네.
네.
저건 어디서 생겼을까?
전투하면서 전쟁포로?
포로, 포로들은 전쟁에 투입하기엔 좀 애매하잖아요.
아, 그런가요?
음.
알프스를 넘으니까 거기 갈리아인들이 있었잖아요. 그 사람들이 로마한테 밀리고 있었잖아요.
음.
네.
음.
어? 하늘에서 뭐가 내려온 거잖아요.
아, 네.
음.
그래서 한니발 쪽에 붙기 시작합니다.
아, 갈리아인들이군요.
음.
네, 이게 핵심이지 않았을까라는 거예요.
음.
아, 그걸 생각하고.
네, 한니발 입장에서 봤을 땐 배로 들어갔을 때보다 육로를 이용했을 때 장점 중에 하나가 갈리아인들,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로마에 적대적일 테니까 얘네들을 우리 편으로 땡길 수 있지 않을까?
음.
적의 적은 친구다.
음.
그렇죠.
음.
<laughs>
로마가 하나의 나라라기보단 동맹이잖아요.
네.
음.
그럼 이 동맹을 와해시킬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정들을 해보게 되는 이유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오늘 요걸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알프스 넘었다.
음.
유명한 사건이죠.
네.
음.
나중에 나폴레옹도 흉내를 내고 다 흉내냅니다.
음, 음.
음.
근데 그게 중요하다라기보다는 왜 알프스를 넘었을까?
음.
저 정도의 희생을 감수하고 이걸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